초대박. 16, 지금 요거 형님 생제 걸려가지고, 아, 생제래. 지금 귀속 걸려가지고 그냥 5카 간답니다. 김나말. 나말이 형님이 좀 웃기네, 말이. 알이 웃기네. 일단은 지금 요거 5카 갈 건데, 붙으면 11억 2190만원이고, 그대로 또 귀속되는데, 일단 그냥 어차피 못 팔 거 그냥 가달랍니다. 주인분이 가달라고 했고, 지금 포인트는 당연히 못 쓰고요. 지금 나스리 연속 4번 터트리고 갈 겁니다. 출발. 형 제발 붙으세요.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 꼭 붙이자. 이거 붙어도 근데 거의 귀속이야. 이렇게 5카 만드신 분이 한두 명이 아닐 거라고. 한번. 로페 하고 나면 선수들 시세 다시 오르나요? 다시 내리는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요? 스타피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터져도 이득이라고. 오케이. 둘. 만우절 패키지 내놓지 않을까? 편하게 가달랍니다, 주인분이. 자, 두 번. 탱볼님은 뭐 5카 장난이죠. 더 다비드 비아 월배 5카랑 최용수 5카 붙여주시고 난 한 번도 안 터져주신 5카 장인 형님 감사합니다. 5카 장인이지. 보세요. 5카 장인 하니까 또 5카 붙죠? 이 나스리 이거 씨. 자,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합니다. 방장님, 재물 같은 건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못 사놨는데 상관없나요? 괜찮아요. 제가 하면 되죠. 장난이조가 아니라 장인이요. 오케이. 아, 근데 나 5카 너무 진짜 너무 짜증나게 재물도 너무 잘 붙어요. 5카는. 너무 재물 5카 붙을 때 너무 짜증나. 오케이. 마지막 재물 하나. 오케이. 이제 하나 마지막 재물 요거 붙은 거 터트리고 가야죠. 뭐야, 왜 영카야. 요거 08 나스리 하나만 더 터지고 갈게요. 왠지 저거 터지고 가면 붙을 것 같아. 왠지 붙을 것 같아. 모래시계님 어서오시고요. 겨울감기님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아빠가 1분 후에 만두 먹으래요. 빨리 해야겠다. 자, 좋겠다. 만두 맛있겠다. 자, 핫핑크는 남자님 어서오세요. 아씨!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 이걸로. 이걸로 다시 시작한다. 이 새끼 나스리 새끼. 아, 나스리 새끼 안돼. 우리 형님이야. 나스리는 우리 형님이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시 간다. 자, 형님, 회장님이 지금 몇 개 쏘셨어요? 잘 모르겠어요. 나스리 진짜 페북스타야. 내 페북에 나스리 진짜 페북스타야. 자, 저 지금 형님들이 몇 개 쏘는지를 저는 막 그런 거 잘 안 봐요. 주는 건 성의니까 성의를 받아야지. 몇 개를 쏘는 걸 받고 요런 거 저 많이 신경은 쓰지 않는 편이에요. 자, 두 번째. 여양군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오케이. 좋다. 필 좋다. 우리 부회장님이 지금 한 400개 쌌다네요. 부회장님이 지금 방금 말씀해 주셨네요. 자, 3개. 신입 BJ니까 아직 그런 거 신경 안 쓰죠, 저는. 자, 마지막 신입 BJ예요, 형님들. 저 44일차밖에 안 됐어요. 마지막 재물. 오케이. 이거 7카 붙을까봐 개놀랬어. 오디션님 추천 감사드리고요. 우기아마 사랑님 추천 감사드리고요. 모래시계님 추천 감사드립니다. 자, 이 형 왜 이리 좋냐? 감사합니다. 저도 형님 좋아요. 가자. 오카 가자. 하나. 탱볼님 강화 스케줄 2개 맡겨도 되나요? 네, 맡겨도 되죠. 둘. 카톡 보내주세요. 카톡. 셋. 넷. 다섯. 붙이자. 패스 마스터 샤비 형님. 제발. 오케이! 와. 팔굽혀펴기 갑니다. 이거 팔굽혀펴기 각이죠? 이런 거 형님들 팔굽혀펴기 해야죠, 이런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억이니까 10번. 10억이니까 10번. 와, 붙었네. 이게 나스리의 힘입니다. 이게 나스리의 힘이라고. 와.
10억부터 8, 900팩이 10개죠, 형님들. 8, 900팩이 10번 했죠. 저는 형님들이랑 약속 지킵니다. 형님들이랑 약속 지켜요. 역시 5카 장인 감사합니다. 5카 장인이다 진짜. 저 이제 진짜 5카 장인 해도 되죠, 형님들? 11억이니까 11번이라고 한 번 더 해라고. 아씨. 하나는 힘들지도 않잖아요. 자, 저 했어요. 약속 지켰어요. 약속 지켰습니다. 일단 주인분 축하드리고, 샤비 잘 쓰시기 바랍니다. 안 팔리니까. 잘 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